신부님, 저는 남편을 너무너무 미워하는 죄를 지었습니다.
네, 말씀하시죠. 남편이요? 자세히 말씀해 주세요.
제가 설거지 좀 해달라고 하면 그냥 싱크대에 쌓아놓고 자버려요.
아, 그거는 남편이요. 그릇을 물에 담가서 불려 놓으려는 깊은 배려일 수 있습니다. 다음날 더 쉽게 설거지하려고요.
아, 그래요? 그냥 게으른 것 같은데. 근데 더 무시하는 건 대화할 때 핸드폰 보면서 대답도 대충 해요.
아내분도 남편분이 드라마 볼 때 말 걸면 쉿, 조용해 이렇게 하시잖아요. 남편분도 자기만의 드라마를 보고 있는 겁니다.
아, 근데 이건 진짜 못 참아요. 술 먹고 밤 10시에 들어온다고 해놓고 맨날 새벽 2시에 들어오는 거 이거 정말 아니잖아요.
남편분은 술로 늦게 들어오지만 아내분도 쇼핑하다가 10분만 보고 온다 해놓고선 3시간 있다 오잖아요. 그거랑 똑같은 겁니다.
아니, 근데 신부님, 왜 자꾸 남편 편만 드는 거죠?
신자님이 하는 말은 고해성사가 아니라 부부싸움입니다. 부부 상담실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신부님.